자, 에테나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도치입니다. 오늘 사실 에테나 이야기는 편하게 시작할 수가 없어요. 자, 왜냐면 지금 에테나 차트는요, 여러분들 곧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말로 덮고 지나갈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자, 먼저 주봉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업비트 상장 이후에 에테나 코인은 가장 큰 하락폭을 맞으면서 현재 새로운 저점을 찍은 상황입니다. 자, 이건 단순히 조정이 깊어졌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죠. 기존에 시장이 믿고 있던 이 구조 자체가 한번 무너졌다라는 신호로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아래의 가격입니다. 현재 해당 가격을 보시게 되면 지지로 작용했던 구간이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에테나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아래로 훨씬 많이 열려있는 구조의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하방 리스크가 아직 정리되지 않은 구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지지선이 어디다, 뭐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몇 퍼센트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건 에테나 코인을 사실 너무 가볍게 보는 겁니다. 지금 에테나는 줄 긋고 뭐 차트 패턴을 찾는다고 답이 나오는 차트가 아니에요. 시세 분출은요, 여러분들 차트의 모양이 아니라요, 결국에는 이 돈이 실질적으로 코인에 들어와야만 나옵니다. 자, 과거에 에테나 코인이 주목을 받았을 때를 우리가 떠올려 보자고요. 단순히 이 가격만 오른 게 아니라 분명한 서사와 함께 거래량 수급이 보시게 되면 동시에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지금 차트를 보면 어떻죠? 가격은 계속해서 밀리고 있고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거래량 자체가 전혀 붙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기관이든 고래든 누군가가 이 가격대에서 본격적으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왔던 반등들은 이제 추세의 전환이 아니라 기술적인 반발 혹은 단기적인 수급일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자, 이 말이 불편하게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사실 여기서 더 빠질 게 있겠냐라는 생각으로 만약에 이 시청자분들이 물타기를 하거나 감정적으로 매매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선택일 수 있다 이겁니다. 지금 에테나 코인은 공격적으로 베팅할 구간이 아닙니다. 조건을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 맞는데요. 유의미한 거래량 자체가 일정 기간 이상 지속이 되면서 자, 실제 매수의 이 주체 자체가 분명히 드러나는 구간이 나오기 전까지는 에테나에서 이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사실 오를 거다 말 거다 같은 애매한 이야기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막연한 기대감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차트로 구독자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에테나 코인의 2차적인 펌핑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와 함께요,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수 있는 현실적인 에테나 코인의 목표 가격대에 대해서 제가 수급과 데이터를 기준으로 정리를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오늘은 특별하게 제 계좌를 좀 가져왔어요. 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드래그도 좀 되고요, 뭐 새로 고침도 해서 좀 보여드리면 실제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입니다. 자, 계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비트를 빼고 모든 알트코인들은 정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비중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트장이 오게 되면 저는 그 시기에 맞춰서 공격적으로 대응을 할 거고요. 일단 제 거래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이 에테나 코인 과거에 매수 매도했던 내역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11월 달에도 에테나 코인을 매수와 매도 진행했던 코인이 맞고요. 제가 앞에 이 계좌 내역과 이 거래 내역을 모두 보여드리는 이유가 구독자분들에게 뭐 돈 자랑을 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요. 전에 에테나를 보시게 되면 11월 23일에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어떻게 잡아드렸는지 보여드리면 11월 23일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종목명 에테나 잡아드렸었고 매수가 353원, 매도가 420원에 자율매도하자 라고 잡아드렸죠. 그러니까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분출이 나간 시점 11월 23일, 그리고 그때와 동일하게 저 또한 에테나 코인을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매수 추천가 얼마였죠? 353원. 저 또한 352원에 매수를 진행했고 추천 매도가 420원. 저 또한 419원에 에테나 코인을 매도를 진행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 코인 좋아 보이네요 라고 문자만 띡 보내는 게 아니라요. 실제로 저도 여러분들처럼 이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아 보이는 종목을 모니터링을 해서 매일매일 list up을 거친 후에 좋아 보이는 종목을 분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에테나에 대한 2차 폭등 시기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에테나 코인 2차 폭등 시기와 최고점 매도 가격을 공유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보기 편하게 매수가와 매도가 모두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진짜로 제가 잘 맞추는지 이것만 보셔도 상관없으니까요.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 건데 제가 이렇게 계좌까지 오픈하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저는 여러분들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혹시나 하고 말씀드리는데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 돈을 달라고 한다 하면 절대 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